메이크업이 싹 펴진다고 해야 될까? 진짜 스쳐 지나가기만 해도 커버가 싹 돼요. 너무 또 안타까운 사실 있잖아요. 메이크업이 혼자 너무 90년대가 되어버렸어. 여러분 사셨어요? 안 사셨어요? 엄청 부자일 것 같아. 똑똑한 사람이 쓰는 비싼 느낌? 집중하세요. 안녕! 오늘은 고급, 레드, 글로우 이 세 가지 단어로 표현할 수 있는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고급짐을 포인트로 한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편안한 룩보다는 이렇게 좀 각 잡힌 셔츠나 깔끔한 룩에 되게 잘 어울리는 메이크업이에요. 약간 고급진 액세서리의 화보 메이크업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봉인 해제가 되다 보니까 촉촉한 메이크업에 끌리더라고요. 그럼 오늘의 메이크업 바로 시작해볼게요. 제가 지금 스킨케어는 다 끝내고 온 상태라서 미스트 뿌리고 시작을 할게요. 촉촉함이 오래가는 미스트이기도 하고 메이크업 다 하고 나서 뿌려도 광택감이 되게 예쁘게 나거든요. 더울 때는 아직 안 써봐서 모르겠지만 추울 때는 밖에 나가서 외부 활동 되게 오랫동안 한 날에는 막 갈라져 있잖아요. 그럴 때 뿌려주면 마치 방금 메이크업 한 것처럼 메이크업이 싹 펴진다고 해야 될까? 되게 예쁘게 돼. 그래서 자주 손이 가는 제품이에요. 메이크업 베이스는 정샘물. 아니 요새 진짜 마스크를 안 쓰게 되니까 정말 다양한 메이크업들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블러셔가 지워질 염려도 없고 되게 촉촉한 메이크업을 해도 되고 하니까. 그리고 지금은 묻어남 방지 메이크업보다는 예전처럼 지속력에만 초점을 맞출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이 메이크업 베이스는 좀 글로우한 피부 표현을 만들어주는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이게 오일리하게 끈적이는 그런 메이크업 베이스가 아니고 이제 이런 광채만 남겨주거든요. 이런 뭔가 쫀득쫀득해 보이는 이런 느낌. 그러면서도 약간의 톤 보정을 해주는 핑크빛 베이스예요. 광이 나는 피부 표현은 하고 싶은데 나는 지성이라서 인위적인 글로우한 그런 느낌은 싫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으실 거예요. 오늘도 제가 다크서클을 가리기 위해서 컨실러를 가져왔는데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는 데이지크 팔레트를 썼거든요. 근데 댓글을 보니까 피부톤이 어두운 분들한테는 데이지크보다는 이 더샘 팔레트를 추천한다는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알려주셔서 고마워요. 제가 그래서 그 후로 더샘 컨실러를 쓰고 있는데 더샘 컨실러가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왔어요. 뚜껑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커버 목적으로 나온 컨실러고요. 또 하나는 이렇게 correcting 개념으로 쓸 수 있는 컨실러예요. 저는 요거를 조금 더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요즘 저의 다크서클은 굉장한 <laughs> 과도기를 겪고 있어요. 어느 날은 엄청 막 그냥 잿빛에 칙칙한 그런 다크서클이고 오늘은 약간 보랏빛이 돌아요. 붉은빛도 돌고요. 그래서 이런 날에는 그린을 쓸 거예요. 근데 이 그린으로는 저 같은 비염인들이 너무너무 좋은 게 비염인들은 요 코 주변이 붉거든요. 혈관이 다 비쳐요. 이렇게. 요거는 진짜 스쳐 지나가기만 해도 커버가 싹 돼요. 오늘 너무 또 안타까운 사실 있잖아요. 제가 오늘 스튜디오를 빌렸는데 컨실러 브러쉬를 가져오지 않아서 손가락으로 지금 컨실러를 요거를 하게 생겼어요. 과연 할 수 있을지. 아마 브러쉬가 없어서 완벽한 커버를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세요.
굉장히 손톱이 눈을 찌를 것 같이 <laughs> 간당간당하죠. <laughs> 요즘 제가 또 긴 손톱에 꽂혀가지고 이거는 네일샵 가서 한 게 아니고 대싱 디바예요. 오늘 사용할 쿠션에 들어있는 퍼프로 이렇게 커버를 하면은 이런 컨실러를 쓰는 것보다도 훨씬 더 적은 양을 썼는데도 커버가 되게 잘 되거든요. 브러쉬가 없어서 너무 슬픈 화면 속의 그녀. 그리고 이렇게 코 주변에 붉은기도 한번 보세요. 화면으로 잘 보이나? 붉은기가? 진짜 적은 양 썼거든요. 벌써 싹 감춰졌죠? 근데 이게 막 컨실러로 떡칠해서 사라진 게 아니고 그냥 톤이 되게 자연스러워졌어요. 그쵸? 일반 컨실러로 이렇게 커버를 하려면 진짜 많은 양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더샘 컨실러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역시 컨실러의 명가! 이번에 더샘에서 쿠션을 하나 만들었던데 그것도 되게 궁금해요. 너무 이 언더 애교살까지 바르면 눈이 너무 부어 보일 수가 있어서 적당히 다크서클 부분만 커버해주고 나머지는 이제 쿠션으로. 쿠션은 어뮤즈 제품 사용을 할 거예요. 너무 귀엽게 생겼죠? 얘는 비건 쿠션인데 보송하게 마무리되는 그런 쿠션이에요. 근데 오늘은 제가 촉촉한 메이크업을 할 거지만 이 쿠션 자체가 너무 촉촉하고 글로우하면은 픽싱 능력이 좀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좀 고정력이 강하고 보송하게 마무리되는 그런 쿠션을 쓴 다음에 메이크업 다 끝나고 미스트로 광을 내주던 그렇게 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인 것 같아요. 약간 이 쿠션은 핑크 베이스라서 핑크 베이스가 전혀 맞지 않는 분들한테는 비추. 저는 이 보송하면서도 얇게 밀착되면서도 커버력도 되게 좋고 지속력도 좋아서 너무너무 추천하는 쿠션이에요. 피부 표현이 진짜 말끔하거든요. 패키지는 되게 귀엽잖아요. 톡톡 튀는 색감. 근데 엄청 고급진 피부 표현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좋아. 제가 쓰는 거는 2호 누드 컬러인데 이 쿠션에서 제일 어두운 컬러거든요. 근데 저한테는 조금 밝은 감이 있긴 있어요. 그래서 평소에 정 23호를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밝다고 느껴질 수 있어요. 그렇지만 오늘은 저는 조금 밝게 하려고 합니다. 피부 표현이 진짜 미쳤어요. 이거 진짜 다들 써보셨으면 좋겠다. 이뻐. 이번에는 데이지크 쉐딩 팔레트로 눈썹 베이스랑 노즈 쉐딩을 해줄 거예요. 이거는 쿨 톤 컬러인데 웜 컬러는 너무 브론즈 같은 느낌이 강해서 저는 쿨 톤 팔레트를 더 자주 써요. 저번에 새로운 메이크업을 시도해보느라고 눈썹을 굉장히 얇게 깎았거든요. 그쵸? 평소보다 지금 얇지 않나요? 그 메이크업도 굉장히 매력이 있었어. 그 메이크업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날이 Y2K 파티를 한다고 해서 Y2K 메이크업을 한 거거든요, 저는. 근데 2000년대 Y2K 파티였는데 메이크업이 혼자 너무 90년대가 되어버렸어요.
언제적 화장이야? 이걸로 찍으면 진짜 옛날 같아요. 이게 보면.
어, 그러네.
오, 그냥 완전.
기분이 좋거든요.
<laughs>
점점 뭔가 얼굴이 생기고 있어. 아니, 피부톤보다 좀 밝은 파운데이션을 쓰면 완전 얼굴이 납작해지거든요. 그래서 내 피부톤보다 밝은 파운데이션을 쓰는 날에는 꼭 쉐딩을 꼼꼼하게 떠주셔야 돼요. 저 요즘 페리페라 브로우 펜슬 쓰는데 이거 3개 아주 괜찮아요. 뭉침 없이 되게 잘 나와요, 브로우 펜슬. 그쵸? 뭉침이 하나도 없어. 이 컬러도 너무 붉은빛이 돌거나 너무 진하거나 하지 않아서 진짜 너무 괜찮은 거예요. 오늘은 약간 순딩순딩한 느낌이 없이 메이크업을 하고 싶어서 눈썹을 좀 앞쪽으로 빼줬어요. 미간이 넓어지지 않게 약간은 좁은 듯하게, 약간은 좁은 듯 해주는 게 중성적이면서도 조금 더 지적인 것 같아요, 저는. 오늘 립 포인트 메이크업으로 갈 거라서 전반적으로 색조는 줄일 거예요. 이 부분에도 음영감을 넣어주면 되게 입체적으로 보일 수 있어요. 되게 또렷한 느낌? 어쩌다 보니 오늘 또 데이지크 파티인데 <laughs> 이번에 데이지크에서 이렇게 예쁜 컬러들로 또 팔레트가 나왔더라고요. 버터크림. 보기보다는 발색이 되게 연하게 되면서도 투명하게 된다는 게 특징인 팔레트예요. 그래서 이렇게 진하게 보이는 이 섀도우도 막상 발색을 해보면 진짜 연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겹겹이 쌓아 올리면 고급스러워 보일 수 있는 팔레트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제품을 사용해보겠습니다. 근데 이름이 <laughs> 버터크림이라서 그런 건지 몰라도 제형이 되게 물러요. 금방 브러쉬 자국이 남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옐로우 베이스 계열이라서 옐로우가 잘 안 어울리는 분들은 패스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언더까지 가루가 좀 진짜 많이 날려요. 눈에 자꾸 들어가서 약간 불편할 때가 있어요, 메이크업 할 때. 이번에는 이 컬러를 발라볼 건데 약간 은은한 펄이 있는 섀도우예요. 근데 얘는 베이스 컬러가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얘를 베이스로 깔기보다는 저처럼 방금 사용한 색으로 베이스를 깔고 얘를 한 번 더 얹어주는 게 더 예쁘게 올라와요. 그 다음에는 중앙에 있는 이 컬러로 진짜 은은하죠, 발색. <laughs> 이번에 이 제일 짙은 컬러 발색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런 느낌. 눈 앞머리에도 넣어줘야지 얼굴이 또 너무 판판해 보이지가 않아요. 약간 발색이 진짜 너무너무 은은하다 보니까 되게 순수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름 잘 지은 것 같아요. 버터크림. 잘 어울려요. 아이라인도 너무 블랙을 쓰는 것보다는 브라운으로 연결을 해줘야지 자연스러울 거예요. 눈꼬리는 그냥 자연스럽게 내 눈 모양 따라서 내려줄까? 올리진 않고 그냥 눈매에 따라서 그대로 이렇게 빼줄게요. 메이크업을 이용해서 얼굴을 새로 만들었다는 느낌을 없애기 위해서 오늘은 있는 모습을 살리는 쪽으로 할게요. 여러분, 파이브바이브 마스카라 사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사셨어요? 안 사셨어요? 아, 진짜 좋아요, 이거. 뭉치지도 않고 뭉쳐도 막 그렇게 떡지듯이 뭉치는 게 아니고 예쁘게 뭉치기도 하고 속눈썹이 쭉쭉 늘어나고 지속력도 좋아요, 진짜로. 언더래쉬가 좀 빈곤하신 분들 있잖아요. 저는 언더래쉬가 진짜 얇고 힘도 없으면서 숱도 없거든요. 짧고. 그래서 뭔가 마음에 들게 메이크업을 할 때는 언더래쉬는 또 따로 마스카라를 더 해줬어야 되는데 이 제품을 만나고 나서는 그냥 이거 하나로 다 끝내고 있죠 뭐. 아니 이거 진짜 도대체 몇 번을 추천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오늘은 블러셔를 하기 전에 입술부터 바를 거예요. 오늘은 또 립 포인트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오버립을 할 거예요. 립밤 발라놓은 거 오버립으로 베이스를 깔 건데 이것도 블러셔 제품인데 립 베이스로 쓰면 너무너무 괜찮은 거예요. 이렇게 브라운 베이지 계열이라서 오버립 베이스로 쓰기 진짜 좋아요. 블러셔라서 되게 촉촉하고 미끌미끌하고 픽싱이 잘 안 될 것 같잖아요. 근데 얘는 지속력이 좋아서 좋더라고요. 피부에 딱 밀착되는 느낌이 있어요. 블러셔라서 발색이 너무 과하지 않아서 또 좋아요. 오늘은 또 아주 고급진 립스틱을 제가 한번 가져와 봤어요. 무슨 엄청 부자일 것 같아. <laughs> 짜잔! 이렇게 황금으로 빛나는 립스틱이에요. 진짜 엄청 비싸 보이지 않아요? 부자 같지 않아요? <laughs> 진짜 고급스럽죠? 근데 이게 그냥 막 고급스러운 게 아니고 무언가가 똑똑한 사람이 쓰는 비싼 느낌? 뭔지 대충 아시겠죠? 그거예요. 패키지만큼이나 고급스러운 뽀아레 립스틱이에요. 바로 루즈 뽀아레 끌레르 제품인데요. 뽀아레는 진짜 제가 여러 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을 거예요. 파운데이션 특히 제가 너무너무 추천했었던 파운데이션이었는데 이번에는 립스틱을 가져와 봤습니다. 이번에 12컬러가 새로 나왔다고 하는데 저는 그중에서 메인 컬러인 이 5가지 컬러를 받아봤어요. 아니 진짜 뭔가 그거 있잖아요. 금괴를 집에 보관하고 <laughs> 있는 그런 느낌으로 진짜 완전 고급져. 이렇게 발색 컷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서 저는 오늘 405호 모르티니를 쓸 거예요. 저는 좀 딥한 계열이 잘 어울려서 이 컬러를 선택을 했는데 이게 눈으로 봤을 때보다 훨씬 더 예쁘게 발리더라고요. 제형감이 진짜 좋아요. 이렇게 되게 쫀쫀하면서도 매끄럽게 발리는 그런 제형이거든요. 예쁘죠, 색깔? 너무 탁하지도 않고 또 너무 맑지도 않아서 저처럼 칠리 계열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하실 거예요. 요즘에 다 컬러 이름을 되게 예쁘게 좀 재밌게 짓잖아요. 그래서 이런 고급스러운 브랜드는 도대체 어떤 기준을 가지고 이렇게 컬러 이름을 만들었을까 궁금했어요. 제가 지금 사용할 405호는 모르티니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프랑스 파리 상류층의 어떤 예술 사교 모임의 이름이었대요. 그래서 그런지 확실히 너무 팝하지도 않고 너무 딥하지도 않아서 되게 지성인의 레드 느낌? 지성인의 칠리 느낌? 다른 것들도 제가 소개를 해드리면은 몽쉐리, 얘는 약간 투명한 발색을 가지고 있는 제품인데 나의 사랑스러운 연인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컬러명이고, 또 로즈 플레리, 이름에서 느껴지죠? 그냥 활짝 피어나는 장미를 뜻하는 이름이고, 또 에토프 드 플레르, 이거는 이름의 뜻이 진짜 이쁘더라고요. 꽃이 수놓아진 직물을 뜻하는 이름이래요. 그리고 모르티니는 방금 말씀드렸고, 에빠니는 기분을 표현해주는 그런 이름인데 피어오르는 기쁨에 빛나는 그런 이름이에요. 저는 이 104호를 진짜 많이 썼거든요. 104호가 되게 고급져요. 색감이 진하게 올라오는 컬러는 아니고 립밤처럼 쓸 수 있는 컬러인데 되게 차분하죠. 이렇게 광택감이 진짜 자글자글 이쁘게 빛나거든요.
근데 이 립스틱 자체에도 펄이 들어있어요. 근데 이 펄이 눈에 튀면은 좀 너무 엄마들이 바르는 그런 립스틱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얘는 실제로 발색을 했을 때는 펄이 그렇게 눈에 띄지는 않아요. 그냥 광택감이 되게 예쁜 립스틱 같은 느낌이에요. 아무튼 모르티니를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집중하세요. 예쁘죠? 진짜 예쁘죠, 색? 진짜 한번 쓱 왔다 갔다 한 게 단데 발색도 너무너무 좋고 이 광택감도 너무 과하지 않아서 좋아요. 크리미하다라는 느낌보다는 되게 쫀쫀, 광택 이런 느낌이에요. 약간 glamorous한 립 표현을 하기 좋은 립 제품? 네, 그래서 그런지 뭔가 실제로 화한 느낌은 없지만 시각적으로 플럼핑이 돼 보이는 그런 제품이에요. 블러셔는 아까 립 베이스로 썼던 글로시에 제품을 블러셔로 사용해볼게요. 볼 앞쪽보다는 약간 옆쪽으로 해서 어른의 느낌으로. 이거 글로시에는 제가 아마 세포라로 구매를 했었던 것 같아요. 해외 배송으로. 컬러감도 그렇고 밀착력도 좋고 해서 구하실 수만 있다면 제가 진짜 진짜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얼룩도 잘 안 지고 바르기가 편해요. 리퀴드 타입인데 비해서. 그래서 너무 후줄근한 티셔츠를 입고 해서 <laughs> 제가 의도한 룩으로 보여지지 않아서 제가 얼른 옷을 갈아입고 올게요. 어머! 이렇게 깔끔하게 아이보리도 아니고 이렇게 화이트 셔츠랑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메이크업이에요. 그래서 지금 조금 더 고급진 느낌을 내주기 위해서 하이라이트를 추가를 해줄 겁니다. 눈 앞머리에 콧대에도 한번 넣어주고 마지막으로 전체적으로 광을 넣어주기 위해서 미샤 미스트 한번 뿌려줄게요. 조금 더 촉촉한 느낌이 들면 좋겠어요. 그쵸? 이 촉촉한 차르르 광을 좀 보세요. 이렇게 오늘 고급지면서도 아주 글로우한 레드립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진짜 완전 깔끔하면서도 포인트를 주고 싶은 날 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의 메이크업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언제나 당당함을 잃지 마세요. 안녕!